예언자, 사도는 파견이라는 사명을 부여받은 이들입니다. 이를 실천하기 위해서 길을 떠나야만 합니다. 어찌 될지 모르는 현실을 불안한 마음으로 동시에 기대에 찬 희망으로 길을 나서는 것이죠. 그러면 누군가를 만나겠죠? 이 만남에서 어떤 일이 생겼을까요? 지금 이 순간 인생이라는 나그네 길을 떠나고 있는 우리들, 나아가 저 영원을 향하여 발걸음을 옮기고 있는 우리들에게 그들은 무엇을 건네주고 있을까요? 힌트는 파견을 받고 떠나온 그들 안에 무엇이 있었다는 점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들 안에 있었던 바로 그것을 훔치고자 합니다. 아니, 훔쳐야 되겠습니다. 아모스는 비씨 팔 세기 당시 격동의 시기였습니다. 그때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한 예언자입니다. 본디 예언자는 아니었습니다. 예언자는 그래도 나름 전문 교육을 받아야 했거든요. 그러나 그는 그저 양치기 목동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권위가 없네요. 그런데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왕을 비롯하여 온갖 고위공직자들 그리고 백성들 전체와 양치기 목동 한 명의 대결 구도가 펼쳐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세히 보면 많은 사람들이 이 목동 한 명을 보고 있습니다. 전체와 하나가 서로 째려보고 있습니다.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삼겹살 먹으러 왔단다 왔단다. 그때 식당 사장님이던 아마치아가 우리 집은 무한 리필 뷔페가 아니요. 저기 지세포 대패 삼겹살에 가서 무한히 드시오 하고 쫓아 내쫓아버렸습니다. 그러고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도대체 저 뱃속에는 얼마만큼의 삼겹살이 들어갈까? 참 신기하네. 나도 저 디올백 좀 갖고 싶네. 이렇게 호기심이 발동했고 참으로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자세히 알아보니 아모스는 고기 먹기 전에 성경을 한 시간 동안 먼저 읽었다는 점을 알게 된 겁니다. 곧 아모스 안에는 하느님의 말씀이 있었던 겁니다. 한편 예수님께서도 열두 제자들을 파견합니다. 그런데 희한한 주의사항을 줍니다. 손에는 마귀를 쫓아내는 능력을 부여하면서 발에는 샌들만 신고 가라는 겁니다.
둘씩 짝지어 보내면서도 빵과 지갑은 가져가, 가져가지 말라고 한 겁니다. 이유가 있었는데 그렇지 않으면 곧 샤넬 구두를 신고 파리 바게트 빵을 먹고 구찌 지갑을 펼치면 사람들이 관심을, 호기심을 갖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거지 같은 자이면서도 그들 안에 어떤 묵직한 그 무엇을 가진 자여야 했던 겁니다. 그래야 그들 주위를 기웃거리면서 그들 가까이 다가올 수 있었던, 있게 된 것입니다. 초등학교 때요. 그 시골 학, 학교로 서울에서 그 전학을 온 어떤 여학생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것들이 갑자기 말투가 달라지는 겁니다. 너 집이 어디니? 이래. 근데 이것들이 커서도요. 그 여러분 그 유턴 알죠? 유턴. 택시 타고 아저씨 저기서 뺑빠꾸 해주세요. 이런. 파견된 그들은 서울에서 전학 온 여학생과 같았습니다. 그들은 도구이어야 했던 거죠. 그래야 그들을 통하여 그들 안에서 그들과 함께하고 있는 영의 능력을 사람들이 맞닥뜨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 간단한 원리는 그러나 매우 어렵습니다. 유혹이 속삭이기 때문입니다. 내 안에 있는 뱀, 그 옛날 낙원의 하와에게 속삭였던 그 뱀이 너 빙다리 핫바지냐? 라고 자존심을 긁습니다. 또 오백 년 전 마르틴 루터의 비아냥처럼 너 당나귀야? 그분 내리고 나면 사람들이 네 엉덩이를 쭉 찬다. 네 몸값 미리 올려라고 욕망의 풍선에 바람을 집어넣습니다. 이제 선택의 기로에서 생각은 점점 깊어져만 갑니다. 안개가 끼기 시작하네요. 그리고 존재의 몸부림을 치게 됩니다. 내가 왜 이 길을 나섰을까? 나는 뭔가? 정말 나는 빙다리 핫바지인가? 아니면 갱년기 아줌마가 입는 몸빼이인가? 그러다 옆에 있는 책 한 권을 붙잡네요. 알랭드 보통의 여행의 기술이었네요. 책을 펼치니 여행은 생각의 산파다. 문득 머리를 내칩니다. 아, 파견됨은 믿음의 산파가 아닐까라고요. 이제 파견된 이유를 깨닫게 됩니다. 오늘 사도 바오로의 에페소서 말씀이 그것입니다. 요약하자면 잃어버린 왕자를 찾아오라고, 아파 누운 공주를 치유해 주라고, 누더기를 걸치고 있는 아들에게 옷을 입혀주라고, 집 나간 그에게 양자로 입양되었음을 고지해 주라고, 아니 지금 아버지가 재산을 상속해 준다고 이거를 전하라고 길을 떠나 나섰던 것입니다. 이 내용이 들어있었습니다.
지세포 성도 여러분, 초창기 교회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 속에는 믿음으로 변화된 그들에 대한 증오심이 녹아 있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기들과 똑같이 타락하지 않고 자기들처럼 속되게 살지 않는 그들에 대한 게토화 작업이 진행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으로부터는 그들을 존경했다는 사실이 녹아 있었습니다. 이 이름 속에 곧 그들 안에서 서울말 쓰는 그리스도에 대한 호기심이 생겼고 그대로 흉내내고 싶었고 그분에게 가까이 다가가고 싶었던 거죠. 마치 돌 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갔던 자케오가 가졌던 호기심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저 사람 안에는 무엇이 있는지 궁금해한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로부터 파견된 자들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명을 수행하고 있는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들로부터 손가락질을 당하고 그들로부터 저쪽으로 밀려나고 또 조롱을 받지만 다른 한편 세상이 참으로 부러워하고 그리 되고 싶은 자기들 미래의 모습, 곧 흠없는 가장 아름다운 인간성을 거울처럼 그들에게 비추어 주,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초창기 교회의 이 모습을 그대로 간직해서 보여준 이들이 있었으니 바로 순교자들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바로 그 서울 말 쓰는 그리스도가 밖으로 드러나도록 노력합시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시는 바로 그분이 밖으로 드러날 때에만 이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걸 명심합시다. 모두 일어나셔서 신앙 고백합시다. 한 분이신